꼭 일주일 뒤면 아기 예수가 탄생하는 성탄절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아이 울음소리 듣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부부 한 쌍이 아이 한 명도 낳지 않고 있는데요. OECD 꼴찌를 넘어 세계 최하위 수준입니다. 정부가 각종 지원을 늘리는 대책을 내놨는데 돈으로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정부는 이천육 년부터 오 년 단위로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일 내년부터 오 년간 추진될 제사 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이 발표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대책은 영아수당 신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영 세와 일 세 영아에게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영아수당은 이천이십오 년 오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임신과 출산 전후 지원도 확대됩니다. 산모에게 주어지는 국민행복카드 한도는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아이를 낳으면 이백만 원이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육아휴직을 두 배로 늘리기 위한 방안도 마련됐습니다. 생후 십이 개월 미만 자녀가 있는 부모가 석 달씩 육아휴직을 하면 한 사람당 월 삼백만 원씩 지급합니다. 정부는 부모가 둘 다 육아휴직을 하면 한 명만 휴직했을 때보다 급여를 많이 받도록 해서 부모 공동육아를 늘리겠다는 방침입니다. 정부는 다자녀 지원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변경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다자녀 전용임대주택 이만 칠천오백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저소득 가구의 셋째 이상 자녀는 대학 등록금을 전액 지원할 예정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은 매년 오백오십 개씩 확충합니다. 이를 통해 공보육 이용률을 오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저출산 대응에 백구십육 조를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십오 년간 백팔십 조를 쓰고도 효과가 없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기존 대책의 재탕 삼탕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정부는 저출산은 사회 전체가 힘을 모아야 할 문제라며 각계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